네, RTA는 뭐 두바이 교통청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뭐 2050년까지 zero emission 좀 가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좀 있고, 여기 소개되고 있는 걸 잠깐 좀 보면, 이게 이제 self-driving 아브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제 아브라가 전통 수상 택시고, 그러니까 수상 택시를 자율주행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자율운항 선박을 뭐 구현했다 이런 부분이고, 앞으로 그 자율운항의 레벨, 그 6레벨을 이제 배는 6레벨 나누는데 이제 그 중에 지금 4단계에 왔고 이제 5단계, 6단계로 좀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센서를 좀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제 레이더 카메라, 센서를 이용해서 가고 있다. 물론 이제 GPS, 정밀 GPS가 좀 달려 있고 그런 부분들 이제 자율주행 아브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바이 쪽하고 얘기를 나눴을 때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일단은 그 뭐 레일이나 메트로 같은 지하철 같은 부분이 자동화가 많이 돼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RTA 쪽에 하고 있는 부분, 그 전반적으로 중동 쪽에도 이제 자율주행하고 로봇 쪽에 관심이 상당히 많다 이거 좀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어떤 이제 두바이의 현재 부분들, 그러니까 현재 많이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뭐 이제 ITS 시스템이고, 그 전반적으로 뭐 이제 카메라나 데이터 모아서 이제 처리하고 있는 부분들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 그 두바이가 이제 상당히 요 관제 시스템을 이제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뒤에 가시면 여기 이제 RTA 부스인데, 뒤로 가시면 이제 어떤 그 앞으로의 비전들 부분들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고, 2030년까지 원래 목표가 뭐 25%의 모든 이동 수단에 대해서 25%의 무인화를 달성하겠다라고 하는 게 어떤 두바이의 2016년에 발표된 목표였고, 지금 두바이 입장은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저기 보면 크루즈 나오는데 이제 크루즈도 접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제 기회가 또 생긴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조비랑 협력해서 곧 뭐 2025년, 2026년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UAE에 운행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좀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무인화 부분들, 그 다음에 사고 절감의 부분들, 환경 보호의 부분들, 친환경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자율주행, 뭐 그리고 이제 도로에서의 안전 이런 부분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두바이 교통국이었고요. 지금 저기 보시면 약어는 RTA인데, Road and Transport Authority의 이제 약자로 보시면 되고, 저희 두바이 정부 문양이 있습니다. RTA 부스였습니다.